태아령, 태아령은 유산을 잘못했을 경우에는 돌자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상황도 생기고 또 아이를 낳았을 때 자꾸 괴롭혀요.
네.
나는 태어나지도 못했는데 눈에 보이진 않아요, 태아령은.
네. 계속 이제 저도 이십 대잖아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 사실 이야기를 토대로 한번 질문 준비해봤는데 유산 해도 되는 걸까요?
네. 유산. 안 되죠.
혹시 이유가 궁금해서.
태아령을 말씀해드리고 싶어요.
네.
유산은 태아령이기 때문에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내 생명의 뱃속에 있는 생명을 유산을 했다는 자체가 살인이잖아요, 솔직히.
네.
그런 자체가 굉장히 무서운 일이고 해서는 안 된 일이라고 생각해요. 약도 잘 나와 있고 뭐 시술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. 근데 굳이 그래야 되나 라고 싶어요.
태아령.
음.
령이라고 하면 이제 귀신인데 어, 이런 귀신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안 좋게 온다는 건가요?
귀신이죠. 예. 음. 음, 음, 그렇죠.
유산을 하면?
안 좋게 온다는 것이 아니라 안 좋죠. 무지 안 좋아요. 그래서 태아령, 태아령은 유산을 잘못했을 경우에는 돌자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상황도 생기고 또 아이를 낳았을 때 자꾸 괴롭혀요.
네. 네.
나는 태어나지도 못했는데 눈에 보이진 않아요, 태아령은.
네.
근데 이제 손님이 왔을 때 오면 어, 너 유산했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태아령들이에요.
네.
왜 자기 좀 알아달라고 신호를 보내거든.
네.
정말 집요해요. 근데 이 태아령은 중요한 건 내가 임신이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이 그 밑에 있는 아기를 또 괴롭힐 수도 있어.
네.
근데 또 나를 괴롭힌단 말이야.
네.
이 여자한테만 태아령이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얘 아예 매니저님이랑 나랑 사랑을 했어.
네. 네. 네.
어?
네.
근데 음, 무책임하게 유산을 했어.
네.
근데 매니저님은 다른 남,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어.
네.
그러면 이 태아령이 이 여자한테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? 아니라는 말이야.
아, 남자한테도 쉴 수 있다.
그럼요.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게 태아령이에요. 남자도 가.
네.
남자도 아빠니까 엄마한테만 왜 가?
네.
아빠한테도 가는 거지.
네.
그래서 남자분들이 또 결혼을 하면 이 태아령이 또 아빠한테 찾아가거든.
네. 네.
그래서 부부 사이를 방해하고 해를 놓는 것이 태아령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얘기예요.
음.
조상만 나를 방해를 주는 게 아니라 제일 큰 것이 태아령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 남자분들이 간혹가다 손님들이 오셔서 점사를 보거든.
네.
그럼 본인 유산했네? 몰라.
어.
왜? 여자가 말을 안 했고 당신이 원나잇을 했다가 이 여자가 끊었어, 인연이 끊어졌기 때문에 연락이 안 됐을 거 아니야.
네. 네.
그러다 보면 모르거든. 실질상 자기는 본인은 몰라.
네.
근데 이 태아령은 그걸 알아.
네.
그러기 때문에 다닌단 말이야.
아.
남자분들 그냥 원나잇이든 내가 사랑해서 연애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떠나서 피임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왜냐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리고 태어나지도 못하고 뱃속에서 사산이 되고 유산이 됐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또 진짜 해서는 안 되는 게 이것도 살인이에요.
네. 네. 맞습니다.
살인이에요.
네.
어? 책임지지 못하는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고, 제발 부탁인데 피임하세요.
네. 알겠습니다. 저는 그러지 않아요.
네!
알겠습니다. 감사.
그럴 거라고 믿습니다.
남자분들 이 영상 보고 반, 반성을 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반성을 많이 하셔야 돼요.
화나신 거 아니시죠?
하나, 화났어요.
알겠습니다.
진짜 화났어요.
진정하십시오. <laughs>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